안녕하세요. 충청도 보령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시골 여행을 나와가지고 저쪽 이제 건너편은 멀리 있는 자는 읍내 쪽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산자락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집이 예쁜 집이 있네. 여기는 보니까 안쪽은 말 그대로 전원주택이고 잔디밭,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밭이 있네. 감나무도 보이고. 근데 이런 집은 느낌이지만은 주말하우스로 사용하는 것 같기도 해요, 보면은. 어쨌든 뭐 주말하우스가 됐든 매일하우스가 됐든 스스로가 만족하면 좋죠. 이 집이 그러니까 평수는 한 오십 평, 건축 면적만 해도 삼십 평 나오거든요. 근데 가격이 다 해서 땅 면적은 한 이백 평인데 가격이 그래도 한 삼억은 한다네요. 어쨌든 뭐 시골집, 빈집도 늘어나지만 그래도 시골집이 싸지는 않아요. 실제로 또 이렇게 살려고 하면은 가격이 좀 세요. 그래도 보면은.